안녕하세요. 자동차 명장 박병일입니다. 저희가 그동안의 전기자동차에 대한 시리즈를 삼 탄 내보냈거든요. 이번에 사 탄을 만듭니다. 진짜 배터리가 화재 났을 때 진짜 폭발을 하는지 아니면 불이 더 확대가 되는지 이 실험 하나 하고요. 물속에, 강 속에 이 차가 전기차가 들어갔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아니면 또 프레스에 눌린 것처럼 차가 그냥 꽝꽝 했을 때 찌그러졌을 때 배터리는 또 어떻게 반응이 되는지 가상적으로 만들어서 실제 배터리 가지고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배터리를 옮겨 놓겠습니다. 플라스틱 타, 플라스틱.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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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에 우리가 다 꺼졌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안 꺼졌어. 여기만, 위에만 냉각된 거야. 위에만. 여기는 다시 불이 붙어 있어. 저건 바닷물, 요거는 수돗물. 자, 넣어볼게요.
우리 명장본색에서 이번에 전기자동차 배터리 실험을 네 가지를 실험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배터리가 아주 충전이 완충된 게 아니에요. 사실은 벌써 차에서 내린 지가 한 달 넘은 차예요. 많이 방전된 거거든요. 그런데도 어, 전기자동차 정말 화력이 대단하구나, 잘못하면 폭탄이구나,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네 가지 시험 중에 첫 번째는 물속에 빠질 수 있잖아요. 바닷물도 강물도. 그래서 이제 바, 바닷물에도 한번 집어넣어 봤고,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물에도 한번 넣어봤을 때, 아, 수소가스가 푹 나오는 거 보니까, 오, 리튬하고 만나면 수소가스가 나오구나, 화력이 굉장히 크게 발생할 수 있구나라는 사실을 하나 알았고요. 불에다가 배터리를 얹었을 때 태워봤더니 그래도 불꽃이 한번 푹 올라오면서 크게 폭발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화재가 증폭되는 건 좀 느꼈고요. 사고 났을 때 프레스로 눌러봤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거 딱 하나, 이거 한번 원래 한 세 개 해보려다가 하나로 해봤거든요. 왜 그랬냐면 예전에 저희가 삼 탄에서 리튬 배터리 하나 잘라봤을 때 불이 확 나는 거 보셨죠? 그래서 어, 아무래도 세 개는 좀 위험할 것 같고 하나로 해보자 해서 프레스 눌렀더니 저희가 생각했던 상상 외로 엄청나게 화력이 엄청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전기자동차는 충격에, 충격을 먹게 되면, 만약에 배터리에 충격을 먹게 되면 큰 화재는 물론이고 폭발의 위험이 있겠구나라는 생각했습니다. 이거가 가스가 만들어질 때 어떻게 해야죠? 어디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이게 폭발하니, 이 철판 날아갈 수 있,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차가 붕 뜨잖아요. 중국에서 충전할 때 보면 차가 붕 떴다 내려오는 거 보셨죠? 자, 그러면 왜냐면 압력이 형성돼가 이 폭발 압력에서 차가 붕 들렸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되면 가스를 빼는 데가 있어야 될 텐데 당연히 있겠지 했더니 제가 확인해 보니까 있잖아요. 야, 이거 내 이 코딱지만한 게 두 개 여기 붙어 있더라. 콧구멍만한 게. 어디 붙어 있냐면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개 딱 있더라고요. 양쪽에. 이렇게. 이게 숨구멍이에요. 이게 숨구멍. 이게 숨구멍. 일로 그렇게 그 압력이 많이 형성됐을 때 이걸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어, 이게 이렇게 얇은 철판이 그냥 찢어져 가지고 폭탄 될 것 같아. 그래서 저는 메이커한테 또 지적하고 싶은 게 여기 숨구멍 제대로 만들어 달라. 혹시나 이 배터리가 폭발하더라도 그 압력 형성될 때 확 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배출 배수. 배출 밸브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그러면 이 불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졌다고 보면 빠져나갈 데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건 결국 폭탄입니다. 폭탄.
저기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때 뭐 했죠? 여태까지 그동안에 현대에서 보이지 않았던 행동을 했어요. 그동안에는 뭐냐면 국가 이제 국토부에서 야 니네 리콜해, 이거 문제 있어 이랬을 때 리콜했는데 저희 코나 불난 거 저희가 리콜하겠습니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 내막을 보니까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배터리를 전부 교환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자동차를 우리가 살 때는 어디를 보고 하죠? 현대자동차 메이커를 보고 사는 겁니다. 근데 그 안에 부품을 누가 뭐뭐뭐 만들어 우리 관심 없어요. 근데 자기네가 리콜을 했는데 자발적으로 했는데 그 안에 내용물을 다섯 개 업체한테 책임을 살짝 돌려놨더라고요. 뭐 엘지 배터리 문제 아니냐, 셀의 문제다. 여기도 뭐 그렇게 써놨어요. 근데 그것도 뭐 증거도 없어요. 극판 자체가 문제가 있다. 이것도 사진도 없고 그냥 말로만 던져놓은 거예요. 결국 이 책임을 엘지한테 살짝 돌렸다 이거죠. 저는 엘지한테 돌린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강하게 부정하는 바입니다. 전기자동차가 전쟁이 뭐죠? 거리 전쟁이에요, 거리 전쟁. 우리는 한 번 충전하면 몇 킬로까지 갈 수 있어. 이 전쟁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안전존을 유해야 돼요. 안전존. 원래 급속 충전은 팔십 퍼센트, 일반 충전은 구십 퍼센트 이상 충전하면 위험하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근데 알고리즘을 살짝 바꿔, 바꾸게 되면 결국은 이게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충전할 수 있잖아요. 그럼 거리가 길어지겠죠. 그렇죠? 그것을 이제 증명하도 이게 국과수에 나온 자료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원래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사백 볼트에서 사백십이 볼트에서 사백 볼트에서 구십 퍼센트만 해야 되는데 거의 구십칠 퍼센트까지 충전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이미 안전존을 벗어났어요. 자, 그러니까 충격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각 셀당에, 이 각 셀단의 극판에 갖다 이 전압 차이가 생기게 되면 어떤 현상이 되면 어, 굉장히 균형이 깨지게 돼요. 그러면 저항이 받게 되고 이 분리막, 여기 이제 배터리가 여러 가지 이렇게 각 돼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게 분리막인데 이게 이렇게 됐는데 이게 결국은 깨질 수가 있어요. 분리막이. 요게 이렇게 깨진단 말이죠. 그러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서 어떻게 돼요? 그럼 플러스 불꽃이 일어나겠죠. 결국은 폭발이 일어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원래는 메이커에서 이렇게 각 셀단에 전압 차이가 생기게 되면 이걸 모니터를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거를 배터리 밸런스 컨트롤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다른 말로 말하면 현대기아에서는 cell monitoring unit, 이게 뭐냐면 각 셀단의 전압 차이가 생기면 조절하게 돼 있거든요. 이걸 누가 하냐?
비엠에스라고 해서 battery management unit라고 하기도 해요. 이게 이제 비엠에스라고 하는데 이제 이 부분에서도 모든 걸 컨트롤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컨트롤이, 어, 우리가 규정치의 알고리즘이 원래 안전된 배터리하고 궁합이 딱딱 맞아야 돼요. 엘지에서 만든 배터리하고 케피코에서 만든 그 비엠에스라든가 이런 모니터링 해가지고 뭔가 궁합이 잘 맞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만약에 궁합이 어긋났거나 아니면 각 셀 간의 전압 차이가 생겨서 어? 밸런스가 깨져버리게 되면 이게 부풀러 버리게 되면 폭발의 위험이 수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강하게 했단 말이죠. 또 분명히 이번에 어, 현대에서, 어, 비엠, 비엠에스 리콜할 때 아마 충전량을 좀 바꿀 거예요. 한 번에 왕창 급속 충전하는 양을 전류를 줄일 것이고, 또, 에, 전압을 올리는 데 있어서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안, 안 하고 아마 구십 퍼센트 이하로 아마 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업그레이드 받게 되면 아마 분명히 운행거리도 조금 줄 겁니다. 분명히 좀 줄 거예요. 테슬라가 자동차를 몇 대 팔았냐면 전기자동차를 백이십만 대 팔았습니다. 백이십만 대 파는 동안에 화재도 났죠. 당연히 테슬라도. 몇 대가 났냐면 스물세 대 났어요. 스물세 대. 자, 그런데 코나 이 전기차가 지금 화재 난 몇 개 났냐면 칠만 칠천 대 판 중에 열네 대가 불났습니다. 그럼 프로테이지가 얼마예요? 굉장히 높죠. 그렇다면 이거는 내가 보면 비엠에스의 알고리즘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또 아니면 cell monitoring unit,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터리 밸런스를 감지하는 센서가 많어, 많지가 않아서 한 다섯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다섯 개 가지고, 어, 저기 이백구십사 개 배터리를 감시하는 데서 한계가 느끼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의 불이 안 나는 나라의 알고리즘을 다시 한번 검토하고 우리나라도 그 정도에 있는가, 또 센서도 그만큼 돼 있는가라고 하고 싶고요. 배터리 냉각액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냉각수에 대해서. 냉각수도 당연하게 어, 처음에 그냥 일반 부동에 썼다가 요새 절연 냉각수 썼지 않습니까? 자, 절연 냉각수가 안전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일반 냉각수가 안전한 겁니까? 당연히 절연 냉각수가 안전한 거 아닙니까? 전기자동차의 리튬 배터리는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냉각판이 필요합니다. 이 냉각판 위에 이렇게 배터리 셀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여러 장이 쫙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제 들어가서 냉각수가, 기존의 냉각수는 이거 부동에 이거 넣었었거든요. 전기가 흐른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는 물하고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역시 폭발의 위험이 있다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절연 냉각수 써야 된다 이거죠. 이 절연 냉각수. 그렇죠. 그런데 뭐 절연 냉각수는 이번에 리콜 기준에 빠져버린 자체도 저는 좀 굉장히 불만 아닌 불만을 갖습니다. 당연하게 이번에 리콜 기준에서 당연히 절연 냉각수도 바꿔줄 필요가 있겠고요. 또 보호카바. 보호카바가 테슬라 같은 경우는 한번 사고 나니까 결론적으로 보호카바 바로 했잖아요. 강하게 티타늄으로.
근데 우리는 아예 지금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요. 그리고 바닥에 십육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면 이거 굉장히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배터리 보호 커버, 그 다음에 절연 냉각수, 그 다음에 비엠에스 알고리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심도 있게 어떤 엘지한테 책임감을 이렇게 몰지 말고 진짜 어느 쪽에 문제 있는 건지를, 아, 대기업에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서 신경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자, 비, 이제 비엠에스 업그레이드 받을 때, 받을 때까지 그동안에 급속 충전을 많이 했던 차 같은 거 될 수 있으면 급속 충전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일반 가정에서 긴 시간, 일곱, 여덟 시간 충전하는 게 더 좋을 듯 하고요. 또 하나, 만약에 설정을 하잖아요. 충전량을 설정하게 되면 될 수 있으면 팔십 퍼센트 이상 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고요. 절연 냉각수를 현재 안 썼다라고 하면 될 수 있으면 절연 냉각수 쓰는 것이 더 안전하니까 만약에 리콜해주면 좋겠는데 만약에 안 해주면 안 해주더라도 절연 냉각수 바꾸도록 하고요. 또 하나, 배터리의 보호커버 메이커에서 해줘야 되는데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마냥 다닐 수는 없잖아요. 국민청원을 하든 아니면 또 뭔가 소비자 운동을 하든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저희가 오늘 이번에 사 탄까지 나온 영상들을 쭉 보시고 이런 내용들이 메이커라든가 아니면 소비자라든가 모니터링 많이 해서 이런 자동차 쪽이 발전되길 바라고요. 앞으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소비자를 위해서 우리 명장모전을 함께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